앉아, 앉아. 이, 이런 거 보여줘요, 이렇게 앉아, 앉아. 옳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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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먹으려고 하지 말고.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이렇게 앉아. 옳지. 잘 봐. 자, 일 번 어때, 리큐? 일 번. 일 번. 손. 아, 별로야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앉아, 앉아. 이렇게 앉아. 앉아. 옳지. 자, 잘 봐, 리큐. 리큐. 이 번 어때, 이 번? 이 번 마음에 들어? 손. 손. 아, 다, 다, 다 별로네. 이거하고는 안 되겠어, 리큐. 엄마 그냥 고를게, 이 번. <laughs> 어, 어, 이거하고는 안 되겠어.
다, 답은 정해져 있었어.
어, 이거하고는 안 되겠어, 리큐야. 네가 고르는 건 이건 아닌 것 같아. 먹는 거는 고르는데. 나 마음에 들어. 이 번 마음에 드는데. 이거 먹는 거 아니야, 리큐야. 이번에 밸런스가 좋아. 튀어.
가져갔어.